날씨가 더우네. 선풍기 좀 틀어야겠네. 자, 그렇게 시집을 가요. 원래 시집은 여자가 가는, 여자도 가긴 하는데 대부분 남자가 가요. 원래 시집이란 말은 어떻게 해요? 남자가 시집을 간다고 할 때 저기 들어가요. 근데 그 시집이 뭔데요? 시족 할 때 시, 집, 집단화. 시족이 집단화된 대로 간다. 이게 시집을 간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어떻게 사천성 분지지형이 보통 씨족들이 마을들이 있어. 그럼 어떻게 해요? 서로 간에 어떻게 해요? 그러면 저기 이게 저기 사람을 교류를 해요. 그럼 보통 남자가 가. 그럼 모험 정신이 강하고 개척 정신이 강한 남자, 젊은 애들이 어떻게 해요? 다른 데로 시집을 가요. 그럼 그쪽 마을로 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거기서 같이 살아요. 그쪽 씨족 사이에서. 그럼 거기서 어떻게 해요? 유전자를 퍼뜨려요. 서로 이제 피를 섞는 작업을 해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게 이제 저기 여러 씨족들이 이렇게 이제 이루어지면 어떻게 해요? 거기가 부족이, 그 집단화된 씨족이 이제 서로 이제 혈맹관계가 아니면 이게 이제 부족으로 이제 이게 급부상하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나요? 그 당시 진시황이 보면, 아, 진시황 저 변태 새끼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데, 그나 진시 통일한 진나라의 그 관습은 어떻게 해요? 혼례 저기 그 다 저기 다부다처제예요. 그냥 쉽게 말해서 다부다처제에 있던 거를 그대로 시행을 한 거예요. 그러면 진나라 저기 왕족들은, 진나라 왕족도 그래요. 진나라의 왕족들이 어떻게 냐? 왕족들이 보면 진나라 남자 왕들이 있고 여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서로 결혼, 뭐 1대1로 결혼하고 꼭 얘네들하고만 선거한 게 아니에요. 진나라 왕족들끼리는 어떻게 냐? 어떻게 해요? 서로 간에 그냥 저기 돌아가면서 해요. <laughs> 자, 이해를 잘 하셔야 돼. 자, 그 당시에 씨족 일반 백성들만 그런 게 아니라 왕족들도 그랬어요. 진나라 왕족들도. 진나라 왕족들도 똑같아요. 진나라 왕족도 자기네들 그 진시 왕족이 있을 거 아니야. 왕족에 보면 어떻게 해요? 저 왕자들도 있고 공주들도 있고 일가 친척들이 다 왕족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서로 간에 그냥 이렇게 돌아가면서 해요. 네 여자 내 남자 뭐 그런 거 없어요. 저기. 그냥 서로 돌아가면서 해요. 그럼 애 낳으면 어떻게 해요? 애를 같이 낳아서 키워요. 이제 여기다 어떻게 해요? 다른 저기 그 공주들 갖다 여기다가 어떻게 해요? 같이 저기 어떻게 이쪽 시집이 온 거예요, 그냥. 자, 이해가 되시나요? 이 사람들이 그 당시에 보면 진나라의 그 저기 왕족들이 이게 저기 그 저기 공주들을 갖다가 이게 창녀처럼 이렇게 막 가지고 노는 것처럼 그렇게 저기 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엄연히 자기 구성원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왕족 구성원으로. 그 공주들을 갖다가.
근데 어떻게 해요? 근데 그 저기 그 다른 중원에 있는 저기 공주들은 뭐 어때요? 일부 다처제나 일부 일처제죠, 대부분. 기본이 일부 일처제고 일부 다처제예요. 자, 그런 데에서 살던 공주들이 어떻게 해요? 갑자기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게 다부 자처제로 들어오니까 어떻게 해요? 마치 내가 창녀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죠. 그냥 문화적인 충돌이라고 하죠. 그 대부분이 어떻게 해요? 중원에 있던 공주 신분들이 우울증을 앓아요. 왜? 자기가 이게 진나라 왕족, 그 왕족들이 가지고 노는 창녀로 전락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진나라 진시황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 가족의 구성원을 받아들인 거예요. 이게 이제 문화적인 충격이야. 문화적인 충돌이야, 이게. 아까 말했지만 거의 이게 뭐냐, 이게 후궁이나 후궁과 같은, 조선 후궁과 같은 그 대우를 해줘요. 그 몸종도 이렇게 다 해주고. 근데 어떻게 해요? 원래 이쪽은 어떻게 해요? 법이 그래. 그 왕족들, 그러면 저기 진나라 공주들은 어떻게 해? 진나라 공주도 똑같이 거기에 있어요. <laughs> 자, 진나라 공주들, 기존의 진나라 공주들하고 왕족 여성들 있잖아요. 자기 그 처소가 다 있어. 그리고 어떻게 해요? 진나라 저기 왕족들이 어떻게 해요? 또 들락달락 하면서 어떻게 해요? 해요. 똑같이 해요. <laughs> 자, 이거를 좀 이게 이해를 해야 돼. 이게 이제 이게 문화적인 충돌이야, 이제 이게. 좀 약간 쇼킹하죠. 근데 나중에 이게 문화적인 충격 때문에 기존에 있던 중원에 있던 일부 일처제나 아니면 지아비를 섬기거나 이제 이게 당연한 거로 이제 돼 있잖아. 그래 어떻게 해요? 자, 이게 싫은 거야. 내가 창녀가 된 것 같아. 그래 나중에 우울증 걸려가지고 이제 하소연할 때도 없고 하다가 어떻게 해요? 서불이죠. 원래 서불이 이름이 서불이 아니라 서쪽에서 온 불이다 이런 뜻이에요. 당나라 때인가 송나라 때 붙여진 그 이름이에요. 그거는 원래 이름은 딴 이름이에요. 뭐 이름이 뭐더라? 하여튼 잘 몰라요. 서불이란 건 후대에 붙여져요. 서쪽에서 온 부처, 불, 불이 부처란 뜻이에요. 부처, 불, 부처를 불이라고도 하죠. 자, 서는 뭐냐? 서쪽. 서쪽에서 오는 불이에요. 어? 서쪽이요? 서쪽이면 저기 뭐냐, 중국. 자, 어디 관점에서 봐야 하냐? 일본하고 우리 한반도 관점에서 봐야 돼요. 자, 우리 저기 어떻게 해요? 다 중원에 망한 그 왕족들이 어떻게 해요? 다 이게 우리 서해 바다 넘어서 어떻게 해요? 이게 한반도나 저기 일본 쪽 섬으로 다 도망갔어. 근데 서불이 어떻게 해요? 자기네들 그 딸이나 손주들을 갖다가 어떻게, 손자딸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데려와가지고 자기네들 부모님 품에다가 되돌렸어. 그럼 어떻게 해요? 겁나 감사하잖아. 그럼 어디서 온 거예요? 중국이 어떻게 상대적으로 여기 한반도하고 일본 쪽에서는 저기 중국이 진나라가 어디예요? 서쪽이죠. 서쪽에서 온 부처다 해가지고 다 후대 서불이라고 붙인 거예요.
이제 나중에 이제 이 공주들이 이제 이게 뭐 우울증 걸리고 자기가 창녀 같으니까 자기 엄마 보고 싶어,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보고 싶어 이제 그런 거야. 이제 저기 그 저기 뭐냐 그 저기 그 예전 중원의 그 공주들이 어린 공주들이 엄마 아빠 보고 싶어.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무슨 창녀가 된 것 같기도, 내가 창녀가 된 것 같고 막 그래. 근데 그 당시에 어떻게 진나라에서는 창녀 취급을 절대 안 했어요. 가족으로 시집을 온 거야. 근데 시집 오면 자, 중원 사람도 어떻게 일부 일처제가 기본이야. <laughs> 근데 매일마다 남자들이 막 들락달리면서 바뀌어. 근데 중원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게 매일마다 남자들 들락달락 바뀌면 어떻게 해요? 자기가 창녀라고 생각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진나라 이쪽에서는 관습이 어떻게 해요? 그게 당연한 거예요. 여성들은. 진나라 어떻게? 진나라 공주들도 똑같아요. 진나라 공주하고 왕족 여성들도 똑같아요. 한 남자하고 앉아요. 저기 진나라 왕족 여러 남자들하고 번갈아가면서 계속 자, 똑같이. <laughs> 자, 피정복국가 저기 공주라 해서 차별대우 없어. 똑같이 대우를 해준 거예요. 근데 어때요? 관습과 문화가 틀린 데서 어떻게 충돌이 일어난 거예요, 이제 이게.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진나라 공주들도 똑같이 어떻게 해요? 진나라 어떻게 해요? 저기 그 남자들하고 매일마다 잠자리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했어요. 그 당시에. 이게 기록이 안 남아서 그러지. 이게 진나라의 어떤 관습법이야. 그죠? 진나라가 근데 정복국가죠. 그럼 진나라의 관습법을 갖다가 중원에다 대입 이걸 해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문화적인 이제 관습과 문화적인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 대표적인 게 이게 이제 서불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서불이 나중에 이게 보니까 이제 도인이야, 이 양반이. 이제 도인인데 이 양반이 보니까 공주들이 너무 불쌍해. 그리고 자기가 서불이 예전에 저기 한반도 쪽에서 도를 닦았는데 중원 사람들이 이게 왕족들이 도망온 사람들 이렇게 만나. 그러니까 자기 딸하고 손주들이 지금 붙잡혔는지 살았는지 죽은지 모르겠다고 이제 이들을 듣고 이제 중국으로 와 보니까 그 저기 이제 거기 그 딸 그 저기 뭐냐 옛날 중원 그 왕조 국가들의 그 저기 손주 딸이나 공주들이 다 어떻게 여기 진나라 이제 거기서 이렇게 있는 거야. 그리고 매일마다 진나라 왕족들 이렇게 번갈아 가니까 이게 무슨 저기 꼭 기생 이게 저기 창녀로 꼭 된 것 같이 이게 서불 눈에도 그렇게 보여요. 왜 서불이 사는 그 저기 거기도 일부 일처제에 살던 양반이기 때문에 서불 눈에 봐도 어떻게 해요? 그냥 저기 저기 그 옛날 그 공주들 갖다가 어떻게 해요? 망한 왕조 국가의 공주들 갖다가 어때요? 창녀 취급을 하는 거는 이제 서불 눈에도 그렇게 보이는 거야. 그래 어떻게 해요? 불쌍하잖아. 그래 어떻게 해요? 진시황의 어떻게 해요? 눈을 속여가지고 어떻게 해요? 불로초를 구한다면서 동남 동녀 뭘 데려다가 그게 그 양반들이야. <laughs> 그때 이제 저기 멸망한 왕조 그 공주들 있잖아. 공주들 애들 갖다가 어떻게 해요? 얘네들 갖다가 싹 끌고 가요.
누구한테요? 자기 이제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 할아버지한테 이제 데려다 주러 가는 거야, 이제. 이제 그걸 갖다가 진시황의 눈을 속여가지고 그렇게 데려다 줘요. 이게 일명 서불 사건이에요. 그 나중에 어떻게 하냐? 서불이 어떻게 하냐? 그 저기 그 상, 그 어떻게 하면 그 선남 선녀 그들 다 데리고 어떻게 해요? 여기 한반도고 일본을 거치면서 어떻게 해요? 가족들 다 찾아줘요. 그러니까 서불이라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서쪽에서 온 부처라는 뜻이에요, 서불이. 그리고 나중에 서불이 어떻게 해요? 한반도 지리산이나 이런 태백산이나 여기 짱 박혀 있는 저기 어떻게 해요? 저기 그 저기 이 공주들의 저기 엄마 아빠나 저기 저기 뭐냐 할아버지 할머니들 갖다가 어떻게 해요? 애들 품을 다 이제 거기다 품에 들어 다 이제 어떻게 찾아줘요. 가족 상봉을 시켜준 거죠. 이게 서불 사건이에요. <laughs> 자, 이게 좀 골때리죠. 이게 관습이 서로 간에 이게 문화 관습이 안 맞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당시에 진시황이 어떻게 해요? 이게 엄명을 내려요. 진나라에 있는 저기 그 기존에 이게 멸망한 왕족들의 그 공주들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차별 대우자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진나라의 저기 그 왕족 여성들하고 똑같이 공주들하고 똑같이 대우를 해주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그 몸종이나 그 집도 사이즈를 똑같이 해요, 일부러. 그 차별 대우를 안 한다는 걸 확실히 보여주기 위해서 진시황이 그 당시에. 하여튼 그래요. 자, 이게 재밌죠. <laughs> 그 당시에 진나라의 그 저기 어떻게 보면 그 혼인 제도와 이게 중원의 혼인 제도가 틀린 데에서 이게 오는 충격이었어요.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자, 저기 어떻게 해요? 일반 국민들도 그렇고 귀족들도 그래. 자기 일가 친척끼리 어떻게 해요? 그냥 씨족끼리 모여서 어떻게 해요? 그냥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성관계를 해요. 어떻게 해요? 진나라 왕족도 그래. 예전에 진나라 왕족 그러면 그 저기 이게 했다는데, 나중에 자 이게 보면 진나라, 그러니까 이게 다른 나라로 가가지고 진나라 저기 진시황의 저기 그 저기 아버지가 있죠. 그냥 저기 생물학적인 아버지 말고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저기 이게 또 노총각으로 그냥 늙어 죽죠. 그래 어떻게 결혼을 하죠. 왜? 거기는 일부 일처제 체제였기 때문에 그쪽 국가는. 그러면 저쪽으로 돌아가면 어때? 저쪽 돌아가면 어때? 그쪽 진나라 돌아가면서 어때요? 진나라의 관습법에 따라요. 아니 진나라의 관습법이니까 뭐 자식 뭐 이게 커가지고 뭐 이렇게 나중에 그 진나라 진시황의 어머니가 어떻게 애를 많이 낳아요.